탐사단으로 이모티콘 그려보기. 친구랑 이야기하던 중 그림 자주 그리니 그걸로 돈 벌어보라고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나도, 나도 오랜만에 이모티콘 좀 그려볼까 생각이 들었어요. 우와! 뭘 그릴까 고민하던 중 탐사단 이모티콘을 더 이상 구매를 못한다는 게 생각나 그려보았습니다. 와, 잠깐만. 와, 우와! 우와! 그대 잘못이 아니네. 하트, 응원봉, 감튀, 양이대가. 와, 이걸 다 그렸다고? 랑빙기, 수상, 알료올료 헤헤, 무요, 절레절레, 뱅온이다, 오뱅알, 넵, 드르렁, 확인 완료. 크크크크, 최고 최고, 우, 들어가자. 이야, 우와, 우와, 대박. 이거 진짜 너무 잘 그렸는데? 야, 야. 휴가 때 완성하려고 했지만 얼른 최종본을 보고 싶어서 몇 개 그렸습니다. 우와, 하트. 양이 돼. 이야, 와, 이것도, 이것도 되게 귀엽게 잘 그렸구만. 이야. 까, <coughs> 까매저는, 까매저는, 까매저 보니까 이게 표정이 별로 안 좋네. 음. 와, 근데, 와.
하지만 팝주님도 까만 옷 입고 계시잖아요.
본인은 이게 내의, 아니, 내의라고 하는 건 아니고, 낫이 옷 중에 한 파츠이지 않는가, 파츠. 이모티콘 완성입니다. 기말고사 끝나고 휴가 때 하려 했지만 그냥 완성했습니다. 요즘 기분이 우울해서 기분 전환 겸 퇴근하고 두세 시간씩 그렸네요. 카페 탐방하셨을 때 오직휴가 치지직에서는 사용 불가라 필요한가라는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네이버가 이모티콘 유통을 하는데 과연 나중에라도 치지직에서 사용할 수 있게 업데이트를 하지 않을까라는 행복 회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치지직에서 못 쓰더라도 카페에서 쓸 수 있다 자체가 이미 필요성을 말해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차즙, 자급자족했습니다. 러프. 그치, 이거 그때 보고 야, 이거 잘 만들었네 약간 이 얘기 했었지. 이야, 음, 뭐 하나 버릴 것 없는 아이디어도 굉장히 좀 뛰어났고 확실히 그 본인 방송을 본다란 느낌이 어 물씬 드는. 음. 오, 최종 완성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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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 잘못이 아니네. 알료 올려. 이야, 양이 돼. 까매져. 뇸뇸. 아, 뇸뇸은 왜? 들어가자! 랑뱅온, 오뱅알. 이야. 확인 완료. 랑빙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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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세상에. <gasps> 등록할 수 있는 사이즈 맞추고 메인 이미지, 템 이미지까지 만들어뒀습니다. 탑줌님께서 오지큐 등록하시고 승인 나면 정식 이모티콘으로 사용 가능할 거예요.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그 정도의 퀄리티인지 모르겠지만 자신이 없. 탐사단들은 다운로드 하셔서 그냥 사진 첨부하듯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취미 기록용 유튜브에 랑님 반응 영상 남겨도 될까요? 어이, 본인 남겨도 되지, 남겨도 되지. 야, 와. 아니 근데 잘 그리긴 했네 확실히. 오지큐로 쓰기에. 와. 야, 퀄이 진짜 장난 아닌데? 와. 이걸 만약에 본인이 오지큐로 쓰게 되면 이제 그대에게 사용료를 지불을 해야지. 어. 와, 근데 이거는 진짜 잘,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 인정, 인정. 이응지읒, 이응지읒. 오, 와. 아니, 야, 이런 식으로 다운받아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쓸 수 있구만. 오. 아니, 근데 퀄이 장난 없구만. 오. 정말 잘 그렸네.
음, 진짜 잘 그렸는데? 이야, 금손 정말. 야, 야.